중에서도 여러분들 앞에 있는 호랑이는 시베리아 호랑이, 한국 호랑이라고도 불리고 있는 우리 백두산 호랑이 친구들입니다. 어, 이곳에는 총 여덟 마리의 호랑이가 살고 있는데요. 호랑이 친구들 중에서 시베리아 호랑이는 호랑이 아종 중에서 가장 큰 크기를 갖고, 있, 갖고 있는 친구들입니다. 어, 그 중에서도 수컷의 크기가 가장 큰데요. 수컷은 이백 킬로그램가 넘는 몸무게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최대 몸무게는 삼백 킬로그램가 넘는 몸무게를 갖기, 갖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암컷 같은 경우에는 몸무게가 약 백, 백 킬로그램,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시베리아 호랑이는 숲의 제왕, 그리고, 어, 그림자 사냥꾼, 소리 없는 사냥꾼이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. 그 이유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특징은요, 우리 친구들의, 어, 몸을 보시면 우리 친구들의 패턴이 보이는데요. 주황 색깔 바탕에 검정 색깔 줄무늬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줄무늬는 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숲에 들어갔을 때 마치 나뭇가지와 같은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, 어, 위장하는데 아주, 어, 특출난 효과를 보이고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호랑이 친구들 좀 이따 일어났을 때 한번 보시면 귀 뒤편에 하얀색 반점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것을 인식점이라고 하는데요. 이 인식점은 호랑이 뒤편에서 누군가가 공격을 할 때, 어, 마치 뒤에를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서 후방 기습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우리 호랑이 친구들의 발입니다. 어, 우리 친구들의 발을 보시면 굉장히 크고 두툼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우리 친구들의 발 패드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럽습니다. 이 발 패드는, 어, 우리 친구들이 숲에서 이동을 할 때 나뭇가지나 낙엽을 밟아도 소리가 나지 않게 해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또한 평소에는 발톱을 숨기고 있다가, 어, 사냥감이 나타났을 때는 빠르게 달려들어서 발톱을 내밀어서 사냥감을 움켜쥐고 도망가지 못하게 하는데요. 이 발톱이 얼마나 강한지, 어, 보시려면 이 앞쪽에 있는 나무를 보시면 우리 호랑이, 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많이 새겨놓은 발톱 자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다 긁어놓은 거야? 아래 보여?
이렇게 발톱 남겨서, 어, 자신의 영역을 표시한다고 해요. 자, 그러면 이 앞에 있는 호랑이 친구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쪽에 지금 세 마리의 호랑이가 나가 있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앞쪽 방사장 십팔 년생 백두라고 하는 친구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우리 서울대공원에서 가장 큰 크-, 크기를 가지고 있는 호랑이고요. 현재 수컷 친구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오른쪽을 보시면 금강이라는, 어, 개체가 있는데 저 친구는 백사십 킬로그램가 나가고 백두와 같이 십팔 년생 암컷입니다. 우리 두 친구의 크기 차이를 한번 보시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가장 오른쪽 방사장에는 선호라는 어, 십삼 년생 수컷 호랑이가 나와 있습니다. 저 친구도 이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니까요. 크기가 얼마나 큰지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호랑이는 아주 무서운, 어, 맹수이지만 우리에게는 굉장히 친숙하기도 한 동물인데요. 한국 사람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야생동물이 무엇인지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들이 호랑이라고 대답을 할 정도라고 합니다. 어, 그만큼 우리하고 친숙한 동물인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호랑이가 멸종, 멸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곳 서울대공원에서 우리 친구들의 종 보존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서울대공원에서 호랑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이곳 넥스타 그리고 서울대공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이게 끝이라니.